내각대랑 좀 비슷하긴 하거든. 자, 요 각 두 개 같은 거죠. 체크해 주시고. 자, 이 AB 직선이랑 평행하는 직선을 점 C를 지나게 그릴 거야. 평행하게. 이렇게 그립니다. 됐죠? 그럼 이때 여러분들 눈에 이게 들어와야 돼. 두 직선이 평행하는데 여기에 선을 하나 뿅 그었음. 그럼 이때 여러분들 요거 말할 수 있죠. 요 각이랑 요 각은 서로 어떻다? 같다. 무슨 각? 억각. 그래서 봐봐. 평행하는데 선 그었어. 얘하고 얘가 같은 각이지. 억각. 맞아? 그럼 이때 보이는 게 요거 무슨 삼각형? 이등변 삼각형. 그럼 봐봐. 우리가 요 길이를 A라고 하고 요 길이를 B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게 보여요. 이 삼각형하고 큰 삼각형. 무슨 관계? 닮은 관계. 왜? 여기는 공통각. 요 각이랑 요 각이 같을 거 아니야. 아, 평행하니까. 동위각이잖아. 맞아? 괜찮아, 여기까지? 그럼 봐봐. A 대 B. 닮은 비 있죠? 큰 삼각형과 작은 삼각형의 A 대 B. 됐지? 그럼 우리가 여기를 C라고 하고 여기를 D라고 하면 A 대 B는 C 대 D랑 같은 이라고 말할 수 있을 거야. 됐죠? 그래서 여러분들 중학교 때 이거 그림 그리면 이렇게 된다. 어차피 여기가 B인데 이등변이니까 선생님 여기가 B네요. 아이고, 왜 지워져? 맞아, 여기가 B네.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죠. 여기 대 여기는 A 대 B는 C 대 D와 같은. 그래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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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이제 이렇게 그림 그랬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